그런 기초적인 지식이 없으면 이런 소리를 한다니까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제 앞으로 이런 비극적인 일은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역사, 역사를 다시 쓰자.
어, 헌데 어찌하여 신라국의 사신이 우리 당나라 신료의 옷을 입고 있는 것이냐?
당나라의 신하국 사람으로서 당제국의 신료복을 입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겠사옵니까?
짐을 찾아온 연유가 무엇이냐?
신라는 당제국의 신하이며 영원한 충성을 맹세하기 위하여 온 것이옵니다.
딸의 복수를 갚자고 당나라의 힘을 빌려가지고 그 당나라에다가 신라를 갖다 바치고 백제를 멸망시킨 우리 민족의 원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지형입니다. 이 부에 이어서 바로 삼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간단하게 간추려서 설명을 드리자면, 한반도에서 대륙 백제 진출설이 아니라 애초부터 백제와 신라는 대륙 동부에서 도읍을 정해가지고 칠백 년 동안 존재를 했었고, 고구려, 백제, 신라 삼 국 간의 대륙에서 일어났던 전쟁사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그런데 신라의 김춘추가 자신의 나라 신라를 당나라에게 헌납을 하면서 백제를 멸망시키게 하고 육백육십팔 년에 고구려까지 멸망하게 됐던 그런 역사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역사는 국가와 민족의 혼과 뿌리라고 할 수 있는데, 매년 대하 드라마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식민사관이 재단했던 그런 스토리로 선동되어 왔었고, 이제 앞으로 이런 비극적인 일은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 생각도 그러하다.
제 이론에 대해서 국뽕이 발견된다면 과감하게 비판을 해주시고요. 반박을 하시려면 객관적인 자료와 타당한 논리를 가지고서 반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널리 퍼지기를 바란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이 타이밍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채널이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난 영상에 이어서 대륙 백제와 신라의 입증 과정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고,
지금부터 내뱉는 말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이야.
학자들의 해석과 저의 분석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장보고는 왜 하필 그 청해진을 완도에 설치했는가? 완도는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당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무역을 하는 아주 좋은 거점입니다. 지정학적으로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거죠. 그런데 정확하게 어, 장보고의 청해진이 있었던 곳은 완도 바로 앞에 있는 작은 섬 장도라는 곳입니다.
신라 사신들에게 청주 치청절도사, 뭐 청주 치주장사, 연주 도독사마 이런 또 영해군사 이런 관직을 부여하고 실제 신라방이 이 지역에 있었다는 것을 볼 때 그 사람들을 보호하려면은 이 지역에 있어야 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청해진은 산동성 적산 이 지역 정해 지역이 청해진이 아니겠느냐. 무역의 중심지가 되려면은 좋은 항구 조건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 오늘날에 보더라도 부산 뭐 대표적인 주요 무역항들은 큰 좋은 항구 조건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 완도는 그런 좋은 항구도 없고 특히 배후 도시도 없고, 어, 완도에는 그런 뭐 수군 근거지도 없었다는 거죠. 청해진의 위치를 볼 때 완도일 것이다 하는 것은 전 개인적으로는 좀 동의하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처음에 보신 영상은 장보고가 전라남도 완도에서 청해진을 설치했다는 그런 영상이고요. 두 번째 영상은 청해진이 전라남도 완도가 아니라 산동반도 청해진에서 이제 장보고가 청해진을 설치했다라고 하는 그런 영상을 보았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청해진이 산동반도일 거라고 얘기했던 이 소신 있는 발언 잘 들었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대륙 신라를 생각하지 못하고 신라방이라고 얘기하는 한반도 신라의 그 한계에 갇혀가지고 얘기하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장보고의 조상이 백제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라도 백제가 아니라 산동반도가 과거에 백제의 땅이었기 때문에 장보고의 조상이 백제인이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산동반도에서 신라의 왕이나 왕족들 그리고 귀족들이 계림주도독, 영해군 대사, 지청절도사, 그리고 청해진 대사 이런 관직을 당나라에게 하사를 받고 산동반도를 통치했었다는 사실을 지난 시간에 확인을 했었습니다. 우리 강단사학은 장보고가 전라남도 완도 출신인데 산동반도로 진출을 해서 무령군 소장도 지내고 청해진 대사를 지내면서 산동반도의 신라방에서 장사꾼으로 살아간다는 그런 스토리인데,
신라 관리에게 산동성 지역의 명칭을 가지고 관리를 임명한다는 게 이해를 잘 하기가 어려운 부분인데, 이 산동 지역에 우리가 신라의 뭐 신라방 거류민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신라방이 아니라 애초부터 산동반도는 백제의 땅이었는데 육백육십 년에 이제 백제가 멸망을 하고 신라가 그 땅을 먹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발해와 신라가 백제의 땅을 나누어 가졌다라고 문헌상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다들 잘 들으셨소?
네이버에 발해와 신라가 백제의 땅을 나눠 가졌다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아마 자세하게 나올 겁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라가 산동반도의 절반만 가졌다 하더라도 실제로 한반도에 준하는 그런 큰 영토를 보유한 건데 이게 어떻게 신라방일 수가 있겠습니까? 지청절도사라는 얘기가 나오고 이 지청절도사의 명칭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지청절도사가 지주절도사와 청주의 절도사를 합쳐가지고 지청절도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말이 사실이요.
신라의 관리에게 산동반도의 그 명칭으로 관리를 임명한다는 그 부분을 이해가 잘 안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신라를 한반도 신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지만 대륙 신라로 생각을 하면 깔끔하게 해석이 되고 이해가 되거든요. 고정관념을 깨면 모든 게 다 풀리게 되는데 우리 강단사학은 그 고정관념을 깨지 못하고 한반도 신라로 계속 억지로 이렇게 끼워 맞추고 짜맞추다 보니까 오랜 시간 이렇게 한반도 신라로 역사 공정을 해왔던 겁니다.
이 말이 사실이요.
그 다음에 신무왕조에 나오는 기록에 우리가 고개를 갸웃하게 하는 기록이 있는데요. 신라왕 김우징, 김우징은 신무왕입니다. 견 지청절도사, 지청절도사를 보내다. 노비. 이 부분을 종래 어떻게 해석했냐 하면은 지청절도사에게 김우징이 노비를 보내니까 황제가 돌려보내려고 했다.
고개를 갸우뚱하는 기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고개를 갸우뚱할 필요가 있나요? 프로파일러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분석을 하는지 보실까요? 자, 지금까지 대륙 동쪽에서 신라의 왕이 산동반도에서 당나라에게 관직을 하사받아가지고 산동반도를 통치했었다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그러면 김우징이 신라의 왕이고 지청절도사라는 관직을 당나라에게 하사를 받은 겁니다. 신무왕이 지청절도사를 황제에게 보낸 게 아니라 지청절도사가 신무왕이니까 지청절도사인 신무왕이 노비를 황제에게 보냈더니 황제가 가엽게 여겨가지고 이 노비들을 본국에 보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이러면 깔끔하지 않나요? 우리 학자들은 이런 기록들을 보면 고개를 갸우뚱하거나 이해하기 어렵다는 내용으로 그냥 흘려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흘려버릴 내용이 아니라 신라를 한반도로 대입을 시키기 때문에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기록이 되는데 신라를 대륙 신라로 인정을 하게 되면 깔끔하게 해소가 되는 부분입니다.
명불허전이요.
저는 참으로 놀라운 게 무령군 소장으로 근무를 했었고 그리고 청해진 대사를 지냈다라는 거는 군사 일만 명을 거느렸던, 쉽게 얘기하면 군단급의 사령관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군인을 장사꾼으로 탈바꿈시킨 우리 주류 강단사학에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러니 당나라 입장에서는 이 치청 세력을 진압해야 되겠다. 이게 해상왕 장보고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구 세기였어요.
대체 무슨 망발라는 게요?
지금으로부터 천백 년.
방금 영상에서 보셨지만 한반도의 신라는 인구가 오백사십만 명입니다. 그러면 현재 대한민국이 오천이백만 명이기 때문에 한 십분의 일 정도 되거든요. 현재 완도의 인구는 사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 천이백 년 전에 완도의 인구는 몇 명 정도 됐을까요? 완도의 인구가 일만 명이 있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청해진 대사 장보고가 어떻게 일만 명의 군인을 징집을 해서 장보고가 일만 명의 군사를 거느릴 수가 있겠습니까? 청해진이 청도입니다. 이게 중국식 발음으로는 칭따오거든요. 이 칭따오의 인구가 지금 천만 명에 가깝습니다. 거의 서울의 인구에 근접을 한데 천이백 년 전에 십분의 일로 하더라도 한 백만 명 정도는 됩니다. 그 백만 명 중에서 일만 명을 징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천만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는 산동반도의 청도와 사만 오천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는 전라남도의 완도, 천이백 년 전에 어, 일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 있는 이 청해진을 봤을 때 어디가 적합한 지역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두말하면 잔소리 아니겠어요? 장보고는 한평생 전라남도 완도에는 가본 적도 없는데 우리 학자들이 전라남도 완도에다가 이런 짓을 해놓은 겁니다. 장사꾼으로 탈바꿈 시켜놓고요. 전라남도 완도 앞에 있는 작은 섬에다가 여기가 청해진이라고 해가지고 억지로 유적지를 만들어 놓고 이런 엄청난 짓을 해놨습니다. 어, 울릉도가 우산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지금 울릉도의 인구가 구천 명이거든요. 그렇다면 천오백 년 전에 울릉도의 인구는 몇 명이었을까요? 사람이 거의 살지 않았거나 있었다 하더라도 몇 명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무인도 같은 섬을 하나 얻자고 신라의 장군이 군사를 이끌고 어, 울릉도를 점령하러 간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이 무인도 같은 섬 하나 얻었다는 게 이게 우리 역사적으로 문헌에 기록될 만큼 이게 대단한 일입니까? 이런 역사적인 스토리는 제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가장 황당한 얘기입니다. 이런 무인도 같은 섬은요, 경매 사이트 가면 많이 나와 있고 돈을 주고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무인도 같은 섬 하나 점령을 했다고 이게 천오백 년 동안 역사적인 문헌에 기록이 될 만큼 대단한 일인가요? 우리 역사학자들이 우리 국민들을 호구로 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거를 역사적인 스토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까? 이게 대륙 신라를 한반도 신라로 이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어, 대륙 백제의 동남쪽에 있던 신라가 북진 정책을 하면서 우산국을 만나게 되고 그 우산국을 정벌을 하면서 일어나는 역사적인 스토리입니다. 그때 이사부 장군이 대륙 동쪽에 있는 우산국을 정벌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결과물을 이렇게 가볍게 무시하신다면 대화를 하자는 건 아니죠.
이자의 요설에 속지 마십시오.
제 내용이 아니라 우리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나온 내용을 이런 식으로.
자, 아,
저자의 요설에 귀를 기울여서는 아니 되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울릉도가 우산국이 되려면 그 인구가 최소한 수십만 명은 되어야 군사 일만 정도는 징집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야 정권도 들어서고 외교 활동을 하면서 다른 나라에 어, 우산국이라고 이제 설명을 하면서 외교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른 나라에서 우산국에 대한 지도를 표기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산국이라고 문헌상에 기록이 되는 겁니다. 천오백 년 전에 인구가 오천 명도 안 되는데 어떻게 군사를 징집을 할 것이며 정권이 들어서 있고 외교 활동을 하고 하겠습니까? 어, 제 주장이 틀렸으면 타당하는 근거를 제시하면서 이렇게 반박하시면 되고요. 울릉도가 우산국이라고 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와 그 근거를 제시를 하면 됩니다. 어, 그런데 울릉도가 우산국이라는 그 근거를 제시하지 못한다면 이런 엉터리 역사를 아이들에게 교육을 할 수 없는 거고요. 우리 국민들에게 교육을 해서는 안 됩니다. 주류 강단 사학이 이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우리 주류 사학이 만들어 놓은 이런 역사적인 이론이 사이비 유사 역사학이라고 볼 수 있는 국뽕 유튜버와 그 수준이 도찐 개찐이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 어, 문헌상에는 신라의 영토가 세로로 삼천리고 가로로는 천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세로로는 그 삼천리를 그릴 수가 있거든요. 천리라고 한다면 한반도 신라를 했을 때 이게 일치하지가 않단 말이죠. 어, 고려의 영토를 생각했을 때 동에서 서쪽까지 이천리가 되거나 대동강 신라로 봤을 때는 동에서 서쪽까지 칠백 리밖에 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런데 천리라고 표현을 했다면 한반도 신라가 아니란 말이에요. 세로로 삼천리고 가로로 천리라면 이 문헌상의 기록은 대륙 신라와 일치하다는 겁니다. 어, 지도상에서 신라의 수도 양자강 일대에서 삼천리, 즉 천이백 킬로미터를 올라가면 백제의 영토와 고구려 영토 일부를 차지했다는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면 한반도 신라는 무엇이냐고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은 한반도의 신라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요. 대륙에 백제가 있었고 신라가 어떻게 존재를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라졌는지를 설명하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한반도 신라가 궁금하시다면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청천강을 건너갈 때쯤 청천강 상류를 뚝으로 막아서 물이 깊지 않게 만들어서 걸어갈 수 있게 만들었다가 수나라 병력이 절반 정도 지났을 때 뚝을 터가지고 군대.
저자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든 그것은 거짓이옵니다. 현혹되지 마시옵소서.
강감찬 장군은 이 삼교천에 큰 동아줄을 가죽에 엮어서 냇물을 막고 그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적들이 강을 건너고 있던 차에 막아놓았던 물줄기를 터뜨렸고,
당치도 않다.
어, 한 사람은 사수대첩에서 뚝을 터뜨렸다고 그러고 나머지 한 사람은 귀주대첩에서 뚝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이 목욕탕에 받아놓은 물만 해도 삼 톤에서 사 톤 정도 되거든요. 강의 상류에서 뚝을 터뜨려가지고 이 군사들을 공격을 하고 군사들의 대열을 반으로 쪼개가지고 어, 공격을 하려면
지난해 칠월 백여 명이 숨지거나 실종됐고 육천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한 라오스 댐 붕괴 사고.
적어도 종합올림픽 경기장 정도 되는 그런 규모에다가 물을 받아야 되고요. 그 정도가 되려면 수백만 톤 이상급 되는 거기에다가 물을 받아야 돼요. 그렇다면 현대건설이 콘크리트 공사를 몇 년 정도는 해야 이게 공사가 되는 겁니다. 이게 팩트 아닌가요? 어, 소가죽을 이용해서 동아줄로 엮어가지고 땅에 말뚝을 박았다고 합니다. 소가죽으로 댐을 막았다면 소를 몇 마리를 잡아야 하는 것이며 새끼줄을 꼬아가지고 동아줄을 만들어서 이제 말뚝을 박았다면 목욕탕에 있는 물을 견디기도 힘들어 보이지 않으십니까?
기존에 연구되어진 조선시대 학자들 오백 년 동안 다 또라이들 아니었고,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도 잡아떼시려는 게요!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학자들 다 바보가 아니란 말이죠.
닥쳐 이건나 새끼!
우리 역사학자들이 또라이도 아니고 그렇게 바보가 아니라고요? 그렇게 바보가 아닌데 이런 부분을 합리적으로 판단을 못하나요? 저는 우리 역사학자들도 정치적으로나 과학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생각도 그러하다.
그런 기초적인 지식이 없으면 이런 소리를 한다니까요. 이제 백제와 신라의 관계는 이쯤 하기로 하고요. 신라와 발해의 관계를 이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조영이 말갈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나라에서 말갈발해라고 표현을 했을 것 같거든요. 어, 백제는 당나라에게 무력적화 통일로 흡수가 되었고, 나중에 백제의 영토 절반은 발해에게 흡수가 되었고 나머지 절반은 신라에게 흡수가 되었습니다.
당나라가 수십만 대군을 이끌고 추격해 왔을 때 천물령에서 당나라 토벌대를 전멸시키고 대승을 이뤄냈소이다.
그리고 그 시기에 대조영은 고구려의 유민들을 데리고 만주로 떠나거든요. 이때 대조영은 발해라는 나라를 건국을 하고 힘을 키우기 시작을 합니다.
태왕 폐하께선 돌궐이든 당나라든 그리 대단하게 여기지 않고 계시오.
그것 보시오. 이놈들의 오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질 않소.
요사 지리지에는 발해의 영토가 사방 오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사방 오천이라고 한다면 고구려 영토보다 훨씬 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발해의 군사는 수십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육십만에서 칠십만 정도는 보고 있거든요. 북방의 기마민족들에게 육십만에서 칠십만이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발해가 고구려의 문화를 흡수를 했고 고구려의 국력보다 더 강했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발해의 군사력은 고구려보다 강성을 했는데 요사 지리지에는 발해의 군사력이 수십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치원 열전에 고구려와 백제가 강성했을 때 백만 대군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고구려와 백제는 각각 수십만일 거고, 제가 볼 때 고구려가 육십만 정도 되고 백제가 사십오만 정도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여러 정황상 고구려와 백제 둘이 합쳐서 백만 대군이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어, 백제가 백만 대군을 보유하고 있었다면 당나라에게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고요. 김유신 장군이 오만의 군사를 데리고 온다고 해서 그렇게 쉽게 무너질 백제가 아니고, 그 백만 대군은 다 어디 가고 계백 장군이 오천 명의 결사들을 가지고서 오만 대군을 막습니까? 어, 고구려를 건국한 사람은 고주몽이고 고조선에 고토 회복을 한 사람은 광개토 태왕입니다. 그렇다면 대조영은 발해를 건국했기 때문에 고주몽급이라고 할 수가 있고, 대무예 같은 경우는 고토 회복을 다 했기 때문에 광개토 태왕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류강단사학은 대조영이나 대조영은 드라마로 방영을 했고, 대무예 같은 경우는 단 한 번도 언급을 하거나 드라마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광개토 태왕보다 대무예가 더 뛰어난 사람인 것 같거든요.
어찌 계란으로 바위를 깬다고 하느냐?
당나라가 수십만 대군을 이끌고 추격해 왔을 때 어느 누구도 우리가 이긴다고 생각지 않았소. 허나 우린 천물령에서 당나라 토벌대를 전멸시키고 대승을 이뤄냈소이다. 그것이 계란으로 바위를 부순 것과 무엇이 다르겠소이까. 작지만 단단하기 이를 데 없는 돌멩이요. 허나 지금의 당나라는 그야말로 덩치 큰 계란에 불과하오.
뭐라?
드라마 작가들이 이 스토리를 기획을 할 때 국사편찬위 소속의 강사들에게 자문을 구합니다. 어, 고용노동부에서도 탐정 직업을 연구하기 위해서 고용노동부 장관의 직인을 찍어가지고 저한테 협조 요청 공문을 보냈었단 말이죠. 어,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케이비에스에서 탐정과 관련되어 있는 이 드라마를 기획을 하는데, 어, 제 인생과 관련되어 있는 그 저를 모티브로 한 그런 드라마를 이제 기획을 하고자 저한테 연락이 왔던 적도 있거든요. 어, 저한테 일 차적으로 메일을 보내고 그리고 인터뷰 관련되어 있는 파일을 보내왔더라고요. 마찬가지 대하 드라마 같은 경우 국사편찬위 소속의 역사 강사들에게 자문을 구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식민강단사학이라고 할 수 있는 주류 강단사학의 그 국사편찬위 소속의 그런 강사들에게 자문을 구하기 때문에 드라마 속에서 나오는 영토의 역사가 축소된 강형으로 해가지고 역사 왜곡된 채로 그렇게 방영이 되는 겁니다.
이 말이 사실이요.
대조영이 고구려의 유민들과 이 장수들을 데리고 요동 땅을 떠나가지고 만주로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이때 국력을 키워가지고 다시 요동으로 진출을 한단 말이에요.
같은 깃발 아래에서 힘을 합쳐서 싸우게 될 것이다. 그때까지는 절대 죽어서는 아니 된다. 알겠느냐? 예, 장군.
어, 발해가 얼마나 강했냐면 어, 고구려와 비교를 하자면 고구려 같은 경우는 이제 수나라와 전쟁을 할 때 이제 외교적인 전술을 통해 가지고 북쪽에서는 이제 설연타를 통해서 수나라의 북쪽을 치라고 얘기를 하고 여러 나라들과 합심해서 수나라를 공격했단 말이죠. 발해 같은 경우는 정반대로 당나라 같은 경우는 발해를 일 대일로 혼자서 상대해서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북쪽에서는 흑수말갈 이런 그 나라에 그 치라고 하고 밑에서는 신라에게 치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발해가 강했다는 겁니다. 발해가 산동반도에 있는 등주를 공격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산동반도를 통치하고 있는 신라의 발을 묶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 실제는 요동과 요서를 정벌하기 위해서 산동반도에 있는 등주를 쳤던 겁니다. 송동격사라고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신라와 당나라를 같이 대응할 수 있는 공략이 됐던 겁니다.
이 방금 발해 공격한 것을 지도로 제가 한번 그려봤는데, 이, 이 발해가 지금 이쪽 쭉 이 대련반도죠. 이 압록강 이 남쪽 이 신라인데, 이 신라를 북쪽으로 공격해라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패수 이남을 떼어주겠다, 공격해라 라고 이제 신라의 어떤 메리트를 주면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득을 주면서 바로 등주를 공격해서 등주 자사를 죽이는 이런 사건이 일어나죠. 이 당나라 여기가 산동반도 끝. 지난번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신라의 청해진이 발해 적산
발해가 북경을 지나서 하북성 이남을 치고 내려오니까 당나라 입장에서 그 산동반도를 관리하고 있던 신라에게 발해의 그 남쪽을 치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가 패수 이남의 땅을 떼어줄 테니까 발해의 남쪽을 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는 겁니다.
내 당에서 조칙으로 패강 이남을 떼어주었다. 신라에 떼어줬다. 이 패강을 가지고 지금 어 현대 각종 교과서나 통설은 지금 대동강 이남을 떼어준 것이 이 패수.
그래서 온조왕자가 패수 이남에 백제를 건국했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어, 백제와 고구려가 하북성 일대에서 존재하다가 멸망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하북성 일대가 누구의 관할일까요? 당연히 당나라의 관할이지 않습니까? 당나라의 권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라에게 이 땅을 너희들에게 떼어줄 테니까 발해가 치고 내려오니까 이 부분을 니네들이 막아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말이 되지 않습니까? 이 하북성에 대한 이 부동산의 권리는 당나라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라에게 패수 이남의 땅을 신라에게 줄 테니 발해를 막으라고 명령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 정리를 하자면 칠백 년도에도 대륙의 신라는 당나라의 속국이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속국은 정치적인 지배와 군사적인 지배까지 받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문무왕이 관직을 박탈당하기도 하고 신라의 왕들이나 왕족들 그리고 귀족들에게 산동반도에 있는 그 관직을 하사받기도 했던 겁니다. 한반도에 있는 신라는 천문을 관측했다는 일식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게 독자적인 나라인데 당나라의 명령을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 한반도에 있는 신라가 발해의 남쪽을 쳐가지고 발해의 땅을 먹었잖아요. 이 땅은 발해의 땅인데 당나라의 그 허락을 받을 필요가 있나요?
신라를 북쪽으로 공격해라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패수 이남을 떼어주겠다, 공격해라 라고 이제 신라의 어떤 메리트를 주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당치도 않다.
당나라가 이 땅을 주니 마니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권한이 있나요? 한반도 신라는 바보예요? 한반도에 있는 신라가 바보가 아니잖아요. 당신네들이 뭔데 이 땅을 주니 마니 하느냐 이러지 않겠어요? 그리고 한반도에 있는 신라가 발해의 남쪽을 쳤는데 만약에 발해가 당나라를 이겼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한반도 신라는 그 후폭풍을 어떻게 견디고 그 책임을 누가 지냐 말이에요. 한반도에 있는 신라도 정치적인 이권이나 경제적인 이권이 있어야지 발해를 칠 거 아닙니까? 그 몇 평 되지도 않는 그 땅을 조금 먹을 거라고 민족을 배반하면서 발해를 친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이게 계산이 맞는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우리 강단사학에서 이거를 주장을 한단 말이에요. 얼마나 얼토당토 않는 그런 얘기입니까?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하지만 발해와 당나라가 싸우는데 한반도에 있는 신라가 발해의 남쪽을 공격해야 되는 이유를 합리적으로 설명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 주류 강단사학도 유사 역사학의 국뽕 유튜버들과 도찐 개찐이라는 부분을 이제 벗어나지를 못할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주류 강단사학은 패수를 대동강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여기 통일신라가 있고 여기 지청 세력입니다.
패수 이남을 이제 통일신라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 스토리를 만드는 것이고요. 그리고 민족사학자들은 이제 패수를 니아라고 해가지고 어, 니아까지 통일신라의 경계선으로 이렇게 스토리를 만드는데요.
그러면 이제 패수 이남을 떼어주겠다, 공격해라.
각자 자기 주장만 얘기하지 마시고 제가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 부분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우리 역사 스토리는 계속해서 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륙 고려설을 얘기하는 사이비 국뽕 채널은 아예 다른 세상이거든요. 거기는 엉터리 이론으로 똘똘 뭉쳐져 있고 수준이 너무 낮기 때문에 제가 따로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역사가 이렇게 뒤죽박죽 엉켜있다 보니까 역사를 깊이 있게 알지 못하는 우리 국민들은 헷갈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역사 채널을 선택을 할 때는 진짜를 가장한 가짜 역사 유튜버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대륙의 역사를 얘기하는 이유는 대륙의 영토를 찾고자 하는 이유도 아니고요. 뭐 찬란했던 역사에 대해서 뭐 국뽕을 맞고자 하는 이유도 아닙니다. 이런 역사적인 스토리와 이런 사실들을 정확하게 입증을 해야 우리 한반도에 있는 그 역사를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대륙에 있었던 역사를 한반도에 있었던 역사라고 착각을 하고 역사 복원을 한다고 해서 남의 무덤에다가 비석을 세우고 문헌기록에 사슴이 많았다고 해가지고 사슴을 풀어놓는 그런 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해진 대사 장보고가 전라남도 완도에 간 적도 없는데 완도 앞에 그 섬에다가 청해진이라고 해가지고 유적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짓거리를 우리 역사학계가 했습니다. 그리고 대륙신라에서 당나라 공주에게 미니 당나귀 두 마리를 조공으로 선물을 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는데요. 이 미니 당나귀의 출신지가 대륙의 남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에 이 미니 당나귀가 없는데 신라가 이 미니 당나귀를 조공으로 선물을 했다고 해가지고 대륙의 역사를 한반도의 역사로 이렇게 착각을 해가지고 이 미니 당나귀 한 마리에 백만 원씩 한다고 이 미니 당나귀를 이제 수입을 해가지고 역사를 복원시키자는 그런 말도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한반도에 엉터리로 복원된 역사 유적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이 더 지난다면 앞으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가 더 어려워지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은 자신들의 조상도 아닌 엉터리 무덤을 자신들의 조상이라고 추정을 해놓고 거기에다가 어, 성묘를 하고 벌초를 하게 된다면 나중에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정리하겠습니다.
역사, 역사를 다시 쓰자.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